행복한 아침입니다. 일월 이십칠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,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뇨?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. 에스더 오 장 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성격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요즘 엠비티아이라는 성격 심리 검사에 대해 자주 말하곤 합니다. 그 중에 계획적인가 즉흥적인가에 따라 성격을 구분하는 것도 있는데 저는 늘 즉흥적인 편입니다. 그래서 오늘의 말씀에서 에스더의 행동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. 에스더가 왕 앞에 나갔을 때 왕은 그의 아리따움을 보고 무엇이든 소원을 말한다면 다 들어주겠다고 합니다. 즉흥적인 성격의 저는 바로 그 자리에서 소원을 말했을 텐데 에스더는 이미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모양입니다. 바로 자신과 이스라엘을 살려달라고 마음의 소원을 말하지 않고 왕을 위한 잔치를 준비했다고 다시 초대를 합니다. 그 잔치에서도 소원을 말하지 않고 한 번 더 특별한 잔치에 초대해 그때에야 소원을 말합니다. 계획적인 에스더의 성격이 결국 이스라엘을 구했습니다.